안녕하세요. 결혼박사 홍유진티비의 홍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의 주제, 알바 미팅의 진실 시작하겠습니다. 좋은 인연을 만나려고 다들 노력하시죠? 결혼정보 회사도 가입을 하고, 그리고 온라인 뭐 채팅이나 뭐 dating 앱에서도 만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뭐 부모님들, 지인분들, 친구분들한테도 소개들을 많이 받고 있는데, 그럼에도 잘 안 될 때가 있죠. 잘해보려고 하는데 안 될 때의 답답함이라는 거는 많이들 이제 힘이 드시는 거는 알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싱글보다는 짝이 있는 게 좋고 혼자 있는 건 편하지만, 제가 늘 말하지만 행복하진 않은 거니까 행복한 짝을 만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요. 근데 이제 결혼정보회사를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알바로 나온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사실 실제적으로 하지 않고 있는 제도이기는 한데, 알바 미팅 뭐 다들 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지만 제가 오늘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분이 이제 저희가 소개를 드리면 이렇게 여성분과 남성분이 만나서 이런 이런 분이 있습니다 하고 소개를 드리고 두 분의 연락처를 남기고 언제 언제 만나겠다라는 얘기를 해서 장소하고 시간 세팅을 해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분이 만났어요. 만났는데 여성분은 그 전날부터 아, 내일 옷을 뭐 입고 가지? 어, 그리고 내가 좀 헤어 메이크업을 하고 갈까? 뭐 이런 준비를 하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내 일정을 뺐단 말이에요. 원래는 내가 모임이 있었는데 그 모임을 빼고 컨디션 조절 좀 하고 이렇게 다양한 노력들을 하면서 미팅에 임합니다. 그래, 결혼정보에서 하는 거니까 결혼에 진실성이 있는 남자가 나올 거야. 그리고 나는 이제 또 만나면 결혼이 될 거야. 이런 마음으로 미팅들을 이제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미팅 당일이 됐어요. 어, 막 여성이 급한 마음으로 이제 장소를 너무 늦게 가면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어, 세 시에 만나기로 했다. 그러면은 한 두 시 한 사십 분에 도착을 합니다. 근데 이제 요새 코로나가 되다 보니까 사회적 거리를 두니까 모든 만석을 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드문드문 자리를 해야 되다 보니까 자리가 많이 부족한 현실이 되어 있어요. 진짜 간신히 진짜 자리를 막 구하고 앉았어요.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오겠지? 근데 그때 문자가 와요. 이 남성한테 죄송한데요, 제가 지금 주차하느라고요 조금 늦겠네요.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여성 입장에서는 아, 뭐 한 오 분 정도 늦나 보다 라는 생각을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세 시에서 세 시 십 분 돼도 안 와요. 세 시 십오 분이 돼도 안 와요. 그래서 여성이 드디어 아, 아무래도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이십이 분쯤에 도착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성이 자기도 모르게 화가 치밀어 오르죠. 왜냐하면 자기는 두 시 사십 분에 와서 자리까지 맡아놓고 <laughs> 기다리고 있었는데 거의 사십 분을 기다려서 남성이 왔는데 남성도 어설프게 미안하다 아니다 이렇게 말을 정확하게 못하고 앉아요. 대화를 나누면서 서로 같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꿍한데 답답함과 앉아가지고 서로 공감되는 얘기가 아니라 겉도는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시간도 흘러갔어요. 아, 네네. 하여튼 오늘 즐거웠고요. 남성분이 어, 네, 잘 가세요 했어요. 여성분이 이래요. 이게 뭐지? 저 남자 뭐야? 나하고 뭐가 맞는 거지? 왜 저런 사람을 소개했지? 부터 이제 막 여러 가지 고민을 합니다. 그리고 집에 와요. 부모님이나 가족들이 물어봐요. 어, 어땠니? 어땠어? 막 이래 물어봐요. 그랬더니 아, 별로야. 아우, 진짜 뭐 늦게도 오고 성의도 없고. 그러니까 여성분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곰곰이 생각을 해요. 아무리 봐도 화를 내요. 나는 정말 이게 머리까지도 이쁘게 하고 가고 드라이도 하고 가고 마스크를 꼈지만 정성들이 하고 갔는데 남성분이 잘 들어가라는, 잘 들어갔냐고 하는 문자도 없고 연락도 없고. 다음날 물어봐요. 매니저한테. 저기 남성분이 뭐라고 하던가요? 하니까 아, 좋은 분인데 인연이 아니시라고 해요 라고 하니까 이 여성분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이거는 어, 나를 위한 만남이 아닌 것 같다. 이 얘기를 이제 친구들한테 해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이래요. 야, 그 사람 뭐 너 저기 그냥 억지로 나온 거 아니야? 아, 혹시 알바 아니야? 그러니까 이 여성분이 그런가? 막 그래서 유추를 해요. 아닌 거에 대한 <laughs> 걸 막 유추를 해요. 분명 알바일 것이라는 이런 유추를 하는 부분 때문에 알바라는 얘기를 합니다. 남자분들은 뭐 안 그런가요? 남자분들은 그래요. 정말 괜찮은 여성을 만났어요. 이 남성이 너무너무 이쁜 여성을 해달라는데 정말 이쁜 여성을 만났어요. 너무 좋았어요. 다음에 꼭 만나시죠. 누구씨 만나셨던 여성이 네네 노력할게요. 네 다음에 뵐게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해서 기, 기쁜 마음으로 탁 집에 왔어요. 밤에 문자를 보냈어요. 아, 오늘 만나서 반가웠어요. 다음에 또 봐요. 언제 볼까요? 했는데 여성이 답이 없어요. 응답이 없어요. 카톡을 씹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 남자가 고민을 해요. 분명 다음에 보자고 했는데 안 본다? 아, 이게 뭐지? 이거 분명 여자 알바 아니야? 분명 괜찮다고 했는데? 이렇게 고민하다가 다음날 이제 매니저한테 물어봐요. 그 여성이 뭐라고 합니까? 라고 얘기를 물어봐요. 그래서 어, 괜찮으신 분이긴 한데 어, 뭐 거기까지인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거보라고. 분명 이거는 아무리 봐도 알바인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laughs> 이런 경험들 있으시죠? 그러면 이런 분들이 알바입니다 라고 제가 얘기를 드려야 되는 게 맞을까요? 맞을까요?
아니요.
<laughs> 결혼정보의 알바에 대한 얘기는 종종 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알바를 채용할 정도로 알바를 할 정도의 문화가 지금 되어 있지 않는 게 결혼정보회사입니다. 첫째로 그렇게 경영적으로 여유롭지 않아서 알바를 쓸 정도의 하는 회사는 대한민국에 저는 없다고 봐요. 왜냐하면 서비스라는 어떤 그 품목의 회사는 어떠한 종목을 막론하고 수익이 많지 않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렇게 나오시는 분들이 알바를 해가지고 했다고 해서 돈을 얼마나 버는지는 모르지만 알바에 대한 것까지 인건비를 줄 정도의, 인건비를 받을 정도의 능력이 뛰어나다? 이런 게 나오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더구나 무엇보다도 나오신 분들이 자기 프로필을 전부 회사에 맡겨서 자기 프로필을 오픈하면서까지 할 정도의 능력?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알바 미팅은 하고 싶어도 안 되지만 할 수도 없고 오해를 사는 게 뭐냐면 상대의 매너 때문에 나오는 게 가장 큰 건데요. 저는 그 매너가 물론 나오신 분들이 제대로 했으면 그런 얘기들을 안 하시겠지만 부족하고 미흡하고 안 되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는 충분히 공감은 합니다. 그렇게 만약에 뒷모습을 아름답게 안 하고 헤어진 분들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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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또 그런 사람 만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절대로 결혼정보회사, 제가 생각하는 인증된 회사, 알바를 쓸 수도 할 수도 없는 문화입니다. 어떤 분들이 미팅 나가주세요, 대신 나가주세요 이런 게 나올 수 있겠습니까? 알바 없습니다. 저희가 어떻게 해야 알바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알바를 하셨다는 분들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한번 알려주세요. 제가 만나서 한번 상담을 드려보고 싶어요. 어, 알바 미팅에 대한 부분은 저는 오해는 푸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드립니다. 다음에는 제가 물론 뭐 등급에 대한 얘기도 나눌 거고, 그리고 부모님이 가입해서 자녀들이 미팅에 열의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부분도 주제를 다루겠지만, 알바 미팅에 대해서는 저는 진짜 단연컨대, 정말 단연컨대 그런 부분이 없다는 얘기를 드립니다. 물론 결혼정보회사가 아닌 다른 사이트나 다른 뭐 온라인 앱이나 아니면 뭐 이런 데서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이십육 년 차 이 일을 하면서는 알바를 쓸 수 있는 능력이나 여력이 없기 때문에, 또 그걸 해, 응해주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믿으시고요. 이 아름다운 가을이 되었을 때 좋은 분 만나시려고 시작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구독, 좋아요.